응대인가 보구만.
여기까지 맞네?
탔어.
비행이야?
비행 나 저한테 찍었어요.
아, 저거 못 잡은 거 좀 아쉽네.
궁 다 박아서 죽였다.
어,
오! 야, 결슬에 3명이 누웠는데?
아, 이걸.
어우, 존나 아파.
에바 사나요?
음.
바로 죽었네?
잡았어요.
야, 미친.
맞았다.
야. 되게 잘 들어왔어.
나이스.
타워 치러 갑시다.
음.
맞고 누웠어.
이리 봐, 아이작! <laughs>
이글. 나 없어.
네, 타워 치러 갔네?
저도 없었어요.
뭐 안 했어. 멀뚱멀뚱 앞에서 보길래.
아무것도 없었어. 어,
야, 슈아로도 깨버리네.
아이고, 짧다.
이글이 좋은.
가자, 가자, 도망가자. 싸워주지 말죠.
그래야겠다. 오른쪽에 이.
아, 감사합니다.
나이스. 공발 빠졌다.
너 그러면 뒤져.
호자 개, 아예 트루퍼 개피? 잡았어?
개꿀리빔, 개꿀리빔. 한 마리 죽음.
뭔데 이렇게 잘 맞아주지?
먹어, 먹어.
가야지.
어, 뭐야, 쟤? 뭐가 오다가 맞았어.
얘 너무 잘 물려주는데?
네, 이 녀석 오지 않는군.
아, 보인 것 같지 않아요?
봐가지고 뒤장 깔았어.
물었다, 물었다. 아, 까비다, 까비다. 잡았어. 못 잡았다.
얘,
버거 먹었다.
뭐야, 이제.
아, 아깝네.
제이 개피용.
어, 헬레나 잘 왔는데.
찍자마자 딱 저거 먹고 죽네. 제이 공 맞지?
네.
네, 일시어예요.
몰라? 깜짝이야.
아, 제이한테 너무 안 아파가지고 광인 줄 알았어.
난 한 방에 죽었는데.
나도. 맞는데 안 아프더라. 못 가, 임마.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유나?
윤학이야? 어? 비행이야?
비행?
야, 없어. 다치 없어.
비행점 좋았당.
로링 다치. 봐줬다.
나 비를 좀 일찍 한 것 같은데? 개피?
나도 있어.
잡았지?
네, 잡았어요.
아, 하지마.
레그람.
아이고, 제이가 뒤로 왔네.
타라 빼냈는데
편지가 넣었어.
타라 잡았다.
와,
우리 에바 나올 수 있어?
모르겠는데 이거.
충분합니다.
때린 딜 맞은 딜 똑같네.
응? 어, 그렇네.
가성비 좋은 에바. 드디어 죽었군. 아니?
야,
앞에 타라도 있다. 타라 잡았다.
반드시 잡는다.
제이가 미아 쪽으로 빠졌다.
네.
오케이.
나랑 친구할래? 내가 먼저 갑니다.
비행?
반드시 잡는다.
에이, 아까워.
틀비 바로 터트려?
잡았다.
죽어.
잡았다. 틀비 잡았다.
와우 씨.
충분합니다. 애초에 싸움을 걸지 말았어야죠.
하지 마. 아, 하지 마.
싸우면 이긴다, 싸우면 이긴다. 가둬놓고 존나 패.
내려줄 거야.
아, 슬슬 가자 이제.
아, 야, 좀 놔라.
아, 놔라.
공성 반피.
맛있겠다 이거. 촉.
공성 3분의 1피. 잡았다.
그렇지, 이걸 너는 이것을 참지 못할 것이요. 안돼.
안 돼.
우클로 가버렸군. 공발 써라. 레이저 전에요.
그래서.
비행.
비행이야?
비행 비행.
일부러 안 때렸어.
나이스. 다 죽었다, 다 죽었다. 딜러 다 죽었다.
나이스.
제이는 이미 너들을 버렸어.
가자, 가자. <laughs> 둘 가자.
어디?